안녕하세요, 제이투플라워입니다. 어, 이번에는 오랜만에 화훼장식기능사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이번에는 꽃꽂이를 할 거고요. L자형 꽃꽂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L자형 꽃꽂이는 비대칭 형태이기 때문에 그 비대칭 형태를 어떻게 잡는지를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플로럴 폼은 미리 세팅을 해놨고요. 플로럴 폼 이 각진 부분은 잘라줄게요. 이제 꽃을 꽂아볼 건데 형태를 잡기 위해서 라인 플라워가 있으면 라인 플라워로 먼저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그린 소재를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번에는 장미를 가지고 한번 형태를 잡고 진행을 한번 쭉 해보려고 하거든요. 이건 샤먼트 장미고요. 사전 작업은 된 상태입니다. 대략적으로 길이를 자르고요. 화기 높이랑 너비랑 더한 다음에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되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이 정도 사이즈, 이거보다 조금 더 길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치우치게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건 비대칭 형태여서 지금 이게 정면에서 본 모습인데 높이가 이렇게 옆으로 치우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양쪽 팔을 이제 꽂을 건데 양쪽 팔의 한쪽 부분은 길고 한쪽 부분은 짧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한쪽 부분은 이 A의 삼분의 이 정도 길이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른 쪽 팔은 되게 짧게 들어갈 건데 비율은 하나, 둘, 셋. 셋보다 짧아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정도 되게끔 짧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는 앞쪽 부분에 꽃을 꽂을 거예요. 대략적으로 길이를 재고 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기니까 이 라인 쭉 따라와서 앞쪽에다 꽂으시면 됩니다. L자형 기본적으로 일방형이기 때문에 옆에서 보시면 뒤쪽 부분은 노출이 되어 있고요. 앞쪽 부분 플로럴 폼만 이용하게 될 거예요. 노출된 부분도 나중에 완성이 되고 나면 여기를 가려야 됩니다. L자형 꽃꽂이에서 중요한 부분은 이 꺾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그래서 저는 여기를 먼저 잡고 작업을 해요. 여기도 너무 길게 되면 두껍게 들어가서 수직선과 수평선이 가끔 강조가 안 되기 때문에 짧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플로럴 폼을 꼭 보시면서 넣으셔야 되는데 플로럴 폼을 넓게 넓게 쓰셔야 돼요. 왜냐하면 다른 꽃들도 꽂아야 되기 때문에 얘를 꽂으실 때는 폼의 중간 정도, 플로럴 폼을 이만큼 남겼다면 반대쪽도 이만큼 남길 수 있게끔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미 같은 경우는 열대잖아요. 열대를 가지고 형태를 얼추 다 갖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 두 개의 점을 이어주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선상 안에 꽃들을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꽂았고요. 이렇게도 꽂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꺾이기 때문에 여기 꽂았고요. 반대쪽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를 꽂을 예정이에요. 대칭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약간 비대칭으로 들어가는 게 더 좋겠죠. 왜냐면 대칭으로 들어가게 되면 높이가 같으면 이렇게 잘리는 느낌이 날 수 있으니까 비대칭으로 전체적으로 흐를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이 정도 작업을 하고 나면 이제 장미가 두 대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두 대밖에 안 남으면 실수를 했을 때 이걸로 대처를 하면 돼서 저는 이걸 두고 다른 꽃으로 넘어가게 할 거예요. 제가 가지고 온 소재는 유칼립투스입니다. 유칼립투스를 가지고 조금 더 형태를 강조시켜 볼게요. 장미하고 장미 사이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유칼립투스를 장미하고 장미 사이에 뿌렸고요. 그리고 유칼립투스를 하나씩 막 꽂기보다는 여기를 보시면 장미하고 장미 사이 간격이 넓기 때문에 하나를 더 꽂아도 될 것 같아요. 꼭 하나씩 꽂으라는 거 아니고 어느 정도 채워진다는 느낌이 들 때까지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는 하단 부분을 작업을 해볼 거예요. 저는 얘를 C점이라고 잡는데 C점하고 이쪽 양팔을 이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 두 개랑 이어주고 얘랑 또 이쪽이랑 이어주고 유칼립투스를 썼고요. 이제 유칼립투스는 옆으로 치워놓고 다른 소재로 넘어갈게요. 제가 가지고 온 소재는 거베라입니다. 거베라. 자, 이제 거베라를 쓸 건데 거베라는 하단 부분부터 쓸게요. 그래서 거베라를 사용해서 넣었는데 어, 이 장미 앞쪽에 있는 장미하고 이 옆에 있는 이 장미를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두 개를 넣었어요. 근데 제가 유칼립투스를 그 장미하고 장미 사이 가운데에 넣었기 때문에 장미하고 유칼립투스 사이에 거베라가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서 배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장미하고 장미 사이에 유칼립투스 들어가 있고 유칼립투스 사이에 거베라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에는 두 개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하나만 넣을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습니다. 유칼립투스랑 비슷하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바닥 라인을 작업을 했으면 이제는 옆 라인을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는 라인을 만들어 볼 건데 focal point가 먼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사십오 도 각도로 꽂혀야 되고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이 꽃이 잘 보이게끔 꽂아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출발 거쳐서 여기까지 전달되는 모습. 그러고 나면 계속 거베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가 거베라를 두 개 정도 꽂고 보여드릴게요. 지금 꽂은 거베라를 보면 focal과 장미 사이에다가 꽂는 건데 높이 잡는 장미하고 거베라 focal point의 사이 공간을 채우는데 채울 때 뒤에 있는 이 장미를 비껴나게끔 배치를 해주시는 게 더 좋아요. 왜냐면 겹치게 되면 얘가 안 보여서 빈대가 또 발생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긋나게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장미가 있기 때문에 반대쪽에는 거베라가 있고요. 위쪽 보시면 거베라하고 장미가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됐어요. 이런 느낌으로 이제 거베라가 들어갔어요. 여기 넣으실 때 주의해야 되는 건 focal point보다 너무 돋보이게 꽂게 되면 focal point에 들어가야 될 시선이 뺏길 수 있어서 그것만 좀 주의해 주면서 꽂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룹핑이라고 생각해서 이 두 개가 focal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됐고요. 근데 거베라가 두 개 남았기 때문에 일단 다른 꽃으로 넘어갈게요. 또 제가 가지고 온 소재는 설류화입니다. 잎설류. 잎설류를 보시면 잎설류는 중심부 라인에 먼저 채웠어요. 거베라하고 거베라 사이에 넣으면서 쭉 들어갔고요. 그리고 조금 더 사용을 한다면 유칼립투스가 색깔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칼립투스하고는 이 잎설류는 다르잖아요. 살짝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사이사이에 좀 꽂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칼립투스 들어간 자리에 조금 조금씩 꽂아서 색깔이 섞이게끔 작업을 할게요. 바닥 라인에도 마찬가지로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합니다. 이 밑에 쪽 부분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작업을 쭉 했고요. 다음 꽃으로 이제 넘어갈 건데 이번에는 스프레이형 꽃을 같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미니 장미고요. 자나 장미입니다. 자, 이제 미니 장미는 어디에 쓰는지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미니 장미가 너무 이렇게 많이 달려있다면 좀 제거를 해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냥 사용하게 되면 형태를 망가뜨릴 수 있어서 이렇게 좀 오려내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쓸 건데 어, 얘네들은 어디서부터 쓰냐면 장미하고 거베라가 없는 곳, 장미랑 거베라 틈 사이사이에다가 껴넣기를 할 거예요. 지금 제가 어디를 작업하고 있는지를 따라오셔야 되는데 사이사이에 넣고 있어요. 장미와 장미 사이에 가운데 넣었고요. 역시 이런 데 사이에 넣었고 이런 데 사이에 넣을 거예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초록색만 보이잖아요. 이런 부분은 다 스프레이형 꽃들이 들어가야 되는 곳들이죠. 이렇게 제 화면상 보시면은 있고 없고의 차이를 느끼시죠? 이렇게 네. 그런 부분은 이제 다 들어가게 될 겁니다. 바닥 라인에도 작업을 할 거예요. 거베라랑 거베랑 사이에 넣었고요. 보면은 여기도 지금 없죠? 여기 부분 그 녹색만 보이니까 그런 부분에도 이제 넣었는데 저희 기능사 재료 중에는 스프레이 꽃이 미니 장미 말고도 다른 어, 종류의 꽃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 꽃으로 넘어가 볼게요. 요거 국화입니다. 소국 스프레이형 꽃이고요. 아까 부족했던 부분에다가 넣었고요. 이렇게 테두리 작업을 해놓으면 안도 쉽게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안은 조금 나중으로 밀어놓고 계속 이 작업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소국을 썼는데 소국을 가운데 부분에도 넣어줘야지 연결이 전체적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까지 작업을 하고 가운데 작업을 해볼게요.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도 소국을 넣어서 장식을 했어요. 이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는 그린 소재로 넘어가시면 돼요. 뭐 유칼립이어도 되고요, 잎설리어도 되고요. 남아져 있는 소재를 가지고 채우기 작업을 해볼게요. 일단 폼이 보이면 안 되니까 폼을 가리기 위해서 짧게 사용을 할 거예요. 지금 여기 이렇게 넣었고요. 저는 지금은 유칼립투스랑 설류랑 같이 섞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되게 채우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폼 아랫부분을 가리는 느낌으로 작업을 대충 해놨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아껴놨던 큰 꽃 두 종류를 가지고 채우기 작업을 해볼게요. 옆으로 이렇게 살짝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거베라 밑에, 여기 거베라 밑에가 비어있으니까 거베라 밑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넣을 거예요. 정면에서 보면 이렇고요. 얘가 각도가 너무 기울어지게 되면 형태를 벗어나니까 안으로 붙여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거베라를 꽂았죠. 옆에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꽂았는데 이 뒤에가 보여야 돼요. 뒤에가. 얘 각도를 잘못 잡으셔서 이렇게 튀어나가게 하거나 길게 꽂아버리면 형태가 무너지니까 여기 속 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길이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팁을 드리자면 우리 D점을 보이게끔, 정면에서 보이게끔 이 두 개의 꽃을 꽂으시면 훨씬 더 잡기가 쉬워요. 여기 부분 앞에다가 뭔가를 꽂게 되면 잘못하다가 둥그레질 수 있어서 그게 자꾸 둥그레진다, L자형이 둥그레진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큰 꽃과 큰 꽃 사이에는 작은 꽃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작은 꽃들을 이제 밀어 넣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미니 장미를 꽂고 있고요. 여기 앞에 D점 여기 있는데 D점 앞라인으로 작은 꽃들을 꽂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미니 장미는 두고 소국을 꽂아 볼게요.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소국을 꽂았고요. 그리고 줄기가 보이는 부분에는 작은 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반대편 여기 부분에 대한 작업을 했고요. 반대쪽 보시면 여기 되게 막 푸르게 보이잖아요. 그린 소재들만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 이제 꽃들이 들어가게 될 거예요. 큰 꽃들이 먼저 들어갑니다. 앞에서 보시면 거베라랑 장미를 썼는데 정면에서 보면 이런 느낌. 붙어있죠? 뒤에 이 모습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각도를 너무 크게 주거나 길이를 크게 잡으면 형태가 둥그레지고 뚱뚱해질 수 있어서 그거 주의해서 꽂았어요. 역시 마찬가지로 큰 꽃과 큰 꽃 사이에는 작은 꽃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지금은 뭐 미니 장미랑 소국이랑 섞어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꽃을 작업하실 때는 꽉 채운다기보다는 점차적으로 채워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좀 듬성듬성 보일 거예요. 이런 부분들도 이제 듬성듬성 제가 채우긴 했는데 이거는 후반부에 다음 텀에서 완성을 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작업하고 있다고 여기를 완벽하게 하고 여기 넘어가서 여기 또 완벽하게 하려고 하시면 둥그레져요. 그리고 소재가 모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듬성듬성 전체적으로 다 뿌려놓고 또 전체적으로 또 그 간격을 줄이는 쪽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빈틈에다가 꽃을 꽂고 있고요. 자, 국화도 소국도 꽂아볼게요. 꽃들은 내려놓고요. 꽃들은 내려놓고 그린 소재로 넘어가시면 돼요. 지금부터는 플로럴 폼이 보인다면 플로럴 폼을 가리고 그다음에 꽃과 꽃 사이가 비어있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에 그린을 올릴게요. 자, 이렇게 L자형 꽃꽂이를 한번 해봤어요. L자형 꽃꽂이를 쭉 해봤는데 저희가 L자형 형태도 몇 가지 방법을 올렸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주셔도 되는데, 이번에는 이제 장미를 가지고 틀을 잡아놓고 그 속으로 그린들이 들어가 있는 형태로 작업을 해봤어요. 뭐 비슷하겠지만 이런 식으로도 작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자형 꽃꽂이가 끝났고요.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제이투 플라워였습니다.